한결님.
죄송, 한결아 미안해.
도시님 찍어줘야지.
우리 경쟁 사회라 너는 up 버튼 못 눌러줄 거야.
깔끔. 어. <laughs>
어,
미안해. 우리 확실하게 하자.
아니 씨. 그러면은 나는 세 길드 다 추천했
아, 야 이거 그냥 핀볼 타. 안 되겠다.
요.
아니, 아니. 도끼야, 나는 우리 우정을 핀벌 타고 싶지 않아.
이럴 때만?
무슨 이럴 때만이야? 이거 나 미안한데 내가 도끼랑 제일 많이 알았어. 더 안 기간이 길다고.
얘들아 피크 축하.
알았으니까 핀볼 타. 그러면 단추는 공 하나 더 넣어.
아니, 아니, 싫어, 싫어. 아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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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싫어.
싫으면 너 그럼 탈락해. 그럼 나랑 한결 둘이서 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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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난 지금 도끼, 난 도끼 좋아해.
응. 그러면 내 얘기 좀 들어봐.
나도 좋아해.
아, 알겠어. 말해봐, 도끼야.
셋 다 내 얘기 좀 들어봐.
난 좋아.
내가 피크를 솔플을 했어.
응, 응.
근데 내가 불가마까지 갔거든 마지막.
나 봤잖아.
어어어. 그러면 내가 마지막에 어떤 선택을 했는지 알아? 중간에?
뭔데?
내가 끝에쯤에 봤는데
응.
단추 좀 싸물어봐. 도끼님 안 하시니까.
에너지 드링크를 먹고 뛸까 안 할까 하다가 어? 절로 갈 수 있겠는데? 해가지고 딱 가서 올라가는데 돼가지고 마지막 에너지 드링크를 먹으면서 울면서 아아아아 하면서 뛰면서 올라갔어. 난 네 방송을 봤다니까.
어. 어.
나도 방송 안 켜고 있었으면 봤지.
응.
나도 방송 안 하고 있었으면 봤어.
그러니까 왜 방송했어? 난 방송 안 하고 봤어.
에?
한결은 이 시간에 방송 안 하고 있잖아 애초에.
나 지금 비번 방송 킨지 4시간 58분째인데? 아까 낮에도 방송하고.
뭐 하고 있었는데 아, 뭐 같이 보기?
내 얘기 아직 안 끝났어.
응.
코레트 닥쳐봐.
<laughs>
단추가 먼저 매끄는데 나한테만 그래.
아, 조용해. 코레트 찡찡대지 마. 아, 말해봐, 도끼야.
나 내가 중간에 아이템을 뒤적거리다가 안티로프가 하늘로
<laughs> 단추 말도 씨발.
응.
승천했고
어머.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방을 뒤적거리면서 템 정리를 하다가 가방이 밑으로 날아갔어.
어.
그래서 내 손에 템 3 개를 들고 중반부터 꾸역꾸역 포기할 뻔한 걸 포기하지 않고 꾸역꾸역 올라가서 엔딩을 봤다니깐.
<gasps> <gasps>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걸 다 이제 이겨내고 너가 그 마지막 혼자서 게다가 이번에 어려워진 그 설산을 그 이겨내고 그걸 너 혼자 해낸 거야?
응. 응, 응, 응. 맞아. 설산도.
아, 진짜 깼어? 혼자?
박수.
한결아, 너 진짜 죽을래? 너 DM방 안 봐?
<laughs> 아, 근데 한결은 안 되겠다 너는.
한결아, 넌 빠져라.
와, 대박인데?
한결아, 너 진짜.
어. 엉마는 빠져줄래?
한결아, 네 글 위에 위에 있어.
야, 한결 억도끼 빠져 너.
방송 중, 방송 중.
야, 너 빠져.
야, 억도끼는 빠지자.
마음은 진짜야.
그니깐.
뭐가 진짠데.
뭐 마음이 진짠데.
<laughs>
<laughs> 진짠데.
내 마음은 진짜야.
나 한결님 진짜 확실히 티가 많이 난다.
티가 많이 나는 게 아니라 대놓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닌 건 아니야 한결한테.
그럴 수도 있지.
<laughs>
뭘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럴 수도 있지. 못 봤을 수도 있지.
그러면은
좀 대단하다고 생각해, 도끼는.
한결님 그러니까 한결님 여기 통화방 들어와서 도끼님이 자기 글 좀 봐달라만 내가 보기에 한
닥쳐, 닥쳐, 코레트 닥쳐! 닥쳐, 닥쳐, 닥쳐!
아니 잠깐 다들 조용히 해.
3번 넘게 했어.
우리 도끼가 말해야 되니까 다들 조용히
닥쳐, 닥쳐, 닥쳐! 그니까!
그래, 그래서 핀볼을 타자.
하라고.
어떤데? 핀볼을 타는데 한결이는 하나 빼고 단추랑 레트님, 단추 3개, 레트님 2개, 한결이 1개.
와우.
어때?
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귀찮으니까 그건 레트님이 돌려줘.
나 근데 지금 키보드 치워놓고 나 감자튀김 손으로 집어 먹으면서 있는데 마우스로.
그럼 레트님은 하지 마. 나는 그러면 단추랑
내가 돌릴게. 제가
잠깐만,
한결이로 하자.
돌리겠습니다.
제가 돌릴게요.
제가 비방중이지만 아니요.
잠시만요.
제가 돌릴게요. 레트님 빠져주실래요?
아니요,
혹시 레트님의 그 돌 하나 제가 먹어도 될까요?
손 좀 씻고 올게요. 잠시만요.
제가 대신 돌리는데.
기다려, 2분만 기다려.
아니, 전 지금 바로 되겠습니다.
아, 단추가 그럼 하고 가면 되겠다.
자, 모두 제 화면 공유를 봐주시겠어요? 전
어디 한번
와.
준비가 되었어요.
봐볼까요? 쑥.
잠시만요. 준비 완료.
짜잔.
코레트 한 개.
<laughs>
한 개 한 개 이거 맞나요?
<laughs> 아, 맞는 것 같은데요. 아, 네. 레트님 언제 와?
아, 코레트 없어요?
레트님 손 씻으러 갔어.
자, 같이 도전 외칠까요?
<laughs>
한결씨 준비되셨나요?
네.
아니면은 레트님 빠졌으니까 한결이 하나 추가한다든지 약간 뭐.
네, 하나, 네네.
좋아!
아, 그거는
<laughs> 아,
역시 도끼야.
조금.
나 왔어.
어?
그거는 좀.
도끼가 하자는 대로 해야지.
뭐야? 뭘 끝났어?
아니요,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이제 돌릴 겁니다.
난 도끼가 하자는 대로 했으면 좋겠어.
어. 그러면
뭔데 그게?
도끼의 소중한 친구니까.
단추 3개에 레트님 1개, 한결이 1개?
나 왜 한 개야? 이거 하려고 나 손도 씻고 왔는데 먹다가 말고.
알겠습니다. 돌리겠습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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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나, 둘,
도끼님.
예? 어, 돌아갔다.
빠바바바밤 빰 빠바바바밤 빰
<laughs>
아, 이거는 아니지.
라라라라라리리리랑 도도도도도도도도돈.
맞다. 단추야 새로 고침하자.
아, 네, 바로 말씀
와와와와와와와와와.
네, 레트님 하나 더
듣겠습니다.
잠깐만.
넣자.
나 화면도 안 잡았어. 기다려봐봐.
난 근데 레트님보다 아래라는 건 조금 그래.
준비.
그리고 셋이 같이 도전 외쳐주자고.
하나, 둘, 셋. 도전!
짠.
잠시만요. 지금 잡았어. 도전.
<laughs>
<laughs> 더럽게 안 맞네. 따라라라딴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딴, 딴. 단추야, 나대지 마.
새끼 왜 이렇게 빨라?
한결이님 존나 빠르다.
따다다다단 딴.
저 새끼 뭐임?
<laughs> 어, 근데 걸렸어. 어?
안 돼, 단추야! 씨발!
어어어어어 코레트 간다.
단추야? 단추야? 단추야?
어? 한결이 갔다.
단추야? 단추야!
어?
단추야! 단추야!
<laughs> 어, 레트님.
제발! 단추야! 단추야! 자리 너무 좋은데요!
나이스! 길드원들 보고 있나?
그럼 이제 연습 게임
어.
감사합니다.
끝났으니까 제대로 해볼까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도끼 너무 고마워.
연습 핀볼
아.
도끼, 도끼, up, 도끼, up,
좋았다.
단추 단추.
도끼, up, 도끼, up, 도끼, up, 도끼, up.
그러면 단추 거 복붙해서 올리면 되는 거지?
아, 고마워.
아, 저 바지 수장 새끼. 아.
예?
아니에요. 저 먹은 것 좀 빨리 치우고.
도끼, up, 도끼, up, 도끼, up,
먹고 있었던 거 아니야? 더 드세요.
아, 이미 손 씻고 왔어. 끝났어.
도끼, up, 도끼, up.
아, 네, 거의 다 먹긴 했어요.